부었다고요? 지금 겁나 부었어요. 무슨 소리예요? 제가 오늘 와가지고 라면이랑 만두를 먹고 잠들었어요. 잠이 들어가지고 부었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좀 그런 공부를 하고 있어요. 붓기 빼는 방법. 일단 야식을 안 먹고요. 그 다음에 저녁에는 배가 너무 고프다 대신 빨간 음식을 피해요. 국물이랑. 그리고 저희 케어 해주시는 형이랑 좀 얘기를 해봤는데 안 부으려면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된대요. 뭐 살이랑 이런 거 관계가 없고 혈액순환만 잘 되면 안 붓는답니다. 근데 원래 저 혼자만 알려고 했는데 알려드릴게요. 몬베베 얼굴이 소중하니까요. 이것도 비밀인데, 아니 이거 좀 비싸요. 그래서 좀 추천하고 싶지 않아요. 괜히 비싼 돈 들여가지고 할 것까지는 없기 때문에. 어떤 차가 있어요. 어떤 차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검색해가지고 그것도 먹고 있습니다. 드라마 찍을 때부터 지금까지 쭉 먹고 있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살인 것 같아요, 여러분. 제가 4kg가 빠지고 나서부터 잘 붓지 않았습니다, 사실. 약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. 살이 빠지니까 잘 안 붓더라고요.